사람들이 너무 잘 있더라고요. 비니의 입장에서 의미 있는 방법이 뭘까.
죄책감이 너무 컸어요.
이천이십삼 년 사월, 힘들고 어려웠던 시간들을 함께 버텨온 친구 문빈님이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기 때문이었죠. 여느 날처럼 자신과 팀을 위해 열심히 해외 일정을 소화하고 있었던 은우는 늘 웃고 있었기에 잘 지내고 있는 줄로만 알았던 친구의 소식을 듣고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예정되어 있던 일정을 모두 포기하고 다급하게 귀국했던 은우.
저학년이 저한테는 되게 힘든 해였어요.
사람들에게 즐거움과 감동을 주는 일을 한다면서 정작 나와 가장 가까운 사랑하는 친구를 지키지 못했다는 생각에 은우는 내가 밥을 먹어도 되는 건가? 잠을 잘 만한 가치가 있나? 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큰 죄책감에 빠집니다.
밥을 먹어도 되는 건가? 잠잘 만한 가치가 있나?
은우가 친구 비니의 추모 공간에 전한 편지에는 너랑 당연스레 했던 모든 것들이 정말 사소한 것들까지 왜 이리 그립고 후회되는지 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남기고 간 것들을 자신이 모두 책임질 테니 걱정 말라는 말도 함께 있었죠.
걱정하지 말고 다시 만나자.
하루가 지나면 그 다음날 늘 새로운 이슈가 나타나는 세상에서 은우는 사람들의 기억 속에 친구 빈의 존재가 너무나 빨리 잊혀지는 것 같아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서 비니를 더 오래 기억하고 또 팬들이 기억해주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 노래를 만듭니다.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음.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이게 가슴속에서. 그래서.
잠들기 전에 늘 끄적이던
슬프지만 더는 버틸 수가 없어 죽음을 택했던 비니의 마음을 생각하며 떠나간 친구가 남아있는 사람들에게 바라는 마음을 가사로 썼어요. 지금도 그 노래는 부를 수 없다며 문빈의 이름을 이야기하는 것만으로도 새어나오는 울음을 참는 은우.
아직도 그 노래는 못 불러요.
그려놓은 <laughs> 울잖아요. 아, 이 곡은 쉽지 않아요.